네, 안녕하세요. 비더시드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더시드 이요한 대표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빌딩 and 컨설팅 firm 비더시드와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 만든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이번 주 트렌드 리포트는 요즘 정말 핫한 시장이죠. 바로 중고명품 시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그 어느 때보다 소비 심리가 장기적으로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업계는 초토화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공장은 일감이 줄어들어서 불이 꺼진 지 오래되었고 자영업자는 줄어든 손님으로 빈자리가 더 많다고 합니다. 많은 중소기업들이 일주일에 삼 일만 일하거나 직원들을 감축하고 있는데요. 일감을 모아둔 뒤에 한 달 일하고 한 달을 쉬는 업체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폐업 신고는 안 했지만 연락이 되지 않는 업체들이 꽤 많다는 업계 관계자의 말은 참담한 상황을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과는 달리 호황인 산업이 있는데요. 바로 명품 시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도 국내 명품 수요는 계속 증가 추세에 있는데요. 베인앤컴퍼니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상반기 럭셔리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전 세계 명품 시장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추정되고 유로모니터 역시 올해 세계 명품 시장은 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명품 시장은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수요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심지어 가격을 잇따라 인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팔월까지 백화점 주요 상품군 대부분의 매출은 감소했지만 명품 매출은 되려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빠른 성장세를 보이는 시장이 있다는데요. 바로 중고명품 시장입니다. 국내 유통업계에 따르면 중고명품 거래 시장은 이천십이 년 일조 원 규모에서 작년 말 기준 약 칠조 원 규모로 일곱 배가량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평균 성장률만 놓고 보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인데요. 특히 가성비를 따지는 알뜰 소비자뿐만 아니라 엠지세대들이 이색 아이템을 찾는 수단으로 활용되면서 중고시장의 저변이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중고 명품 거래에 대한 수요가 커지자 패션 업체들은 전문 감정사를 영입하는 등 명품 판매에 특화된 중고 거래 플랫폼을 앞다퉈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이백이십억 규모의 시리즈 C 투자를 받은 트렌비도 최근 중고 명품 resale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소비자가 제품과 사진을 업로드하면 한 시간 내 정품 인증 및 판매 견적을 받는 방식인데요. 트렌비는 정가품 중고가 감정, 판매, 배송까지 중고 명품 거래 전 과정을 대행합니다. 특히 자체 감정사를 영입하여 검수를 통과한 명품 제품만 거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소비자들도 가품이나 불량, 파손 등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게 된 셈입니다. 중고 명품 거래 스타트업인 쿠돈도 비대면 방식으로 판매자의 제품을 수거해 명품 구매 판매 대행을 돕습니다. 쿠돈으로 상품을 보내면 전문 감정사를 통해 정품 검증이 이루어지는데요. 판매자는 정품 검증이 완료된 상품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대면 명품 거래 방식으로 쿠돈은 지난해 눈에 띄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실제 지난해 월 거래액은 전년 동월 대비 열 배 이상 늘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지난해 한 해 쿠돈을 통해 판매된 중고 명품은 이십팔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네, 정말 중고 명품 거래 시장의 성장이 무섭습니다. 아까 엠지세대가 중고 명품 시장에 큰 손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런 말이 있었는데요. 아직 구매력이 삼, 사십 대에 비해서 적은 이 청년들이 어떤 패턴의 명품 소비를 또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근데 소장 가치가 있는 한정판, 브랜드 고유 정체성이 드러나는 대표 디자인 명품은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오르며 생각지 못한 시세 차익을 남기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슈테크와 마찬가지로 샤테크, 루테크, 롤테크라는 신조어가 등장했는데요. 샤넬 가방을 되팔아 재테크를 한다는 뜻의 샤테크, 루이비통 가방을 되팔아 재테크 한다는 뜻의 루테크, 롤렉스 시계로 돈을 버는 롤테크 등입니다. 월급은 작지만 명품 하나쯤은 갖고 싶어하는 밀레니얼 세대의 새로운 쇼핑 트렌드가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입니다. 사실 중고 명품은 가격이 저렴한 데다 손품만 잘 팔면 새것 수준의 물건을 살 수가 있어서 인기입니다. 또한 엠지세대가 바라보는 중고 명품에 대한 관점의 변화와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중고 플랫폼의 대중화, 그리고 flex 트렌드가 반영되면서 중고 명품 시장은 가파르게 성장 중입니다. Flex라는 용어는 힙합 씬에서 성공이나 부를 과시할 때 흔히 쓰이는 단어인데요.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에서 flex를 검, 검색하면 언박싱 영상이나 신상 백 인증샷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여기에 맞물린 소비 트렌드가 바로 중고 명품입니다.
네, 그렇군요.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크게 와닿지 않는 단어이긴 하지만 요즘 거리를 나가서 좀 더 어린 친구들을 보면은 옷들이나 가방 이런 걸 되게 비싼 걸 정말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럼 혹시 어떤 브랜드들이 중고 거래 시장에서 인기가 많을까요?
네, 브랜드별 상품 라인 인기 순위에서 십 대와 이십 대의 경우 디올 몽테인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루이비통 네오노에는 삼십 대 인기 순위에서 일 위를, 샤넬 보이 샤넬은 사십 대 인기 순위에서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오십 대 이상에는 프라다 호보백을 선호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위에는 디올과 샤넬, 구찌가 나란히 순위에 올랐습니다. 디올 새들이 인기 조사에서 각각 십 대와 이십 대 인기의 이 위에 올랐고, 샤넬 코코핸들 제품이 삼십 대, 사십 대 인기 선호도에서 이 위를 차지했고요. 오십 대 이상 이 위에는 구찌 마몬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 세대 통합조사에서 구찌 마몬트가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샤넬 클래식이 이 위를, 프라다 사피아노가 삼 위를, 샤넬 캐비어백이 사 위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고나라에 따르면 삼, 사십 대의 경우 샤넬에 대한 상품 거래 및 검색이 활발한 것으로 알 수 있는 반면 십 대, 이십 대의 경우 디올 브랜드의 몽테인의 선호도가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상품의 선호 브랜드와 거래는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검색은 고가격 브랜드 및 제품에서 발생하나 실질적으로 거래는 대중적인 명품 브랜드의 거래량이 더 압도적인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중고 명품 소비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는 곳은 비단 우리나라뿐은 아닐 것 같은데요. 세계 일 위 소비 시장, 미국 시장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근데 그 질문에 대해서는 미국의 최대 중고 명품 거래 플랫폼 리얼리얼의 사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리얼리얼은 자신들을 순환 경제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정의합니다. 매년 오천억 달러어치의 쓰레기가 발생하는 패션 산업에서 더 리얼리얼은 지속가능한 패션 산업에 기여한다는 비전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Resale 시장을 단순히 중고 시장 정도로 생각하게 되면 중요한 인사이트를 놓치게 됩니다. 고객 경험 차원에서 보면 재판매는 제품 경험의 마지막이지만 엄연히 여전히 제품을 소유하면서 느끼는 주요한 경험 중의 하나입니다. 소비자들은 소유라는 가치보다 경험을 한 순간이나 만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Resale 시장이 대부분의 제품으로 확대되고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친환경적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그냥 버리지 않고 이를 다른 곳에서 사용하게 했다는 것에 환경적인 만족을 느낍니다. 밀레니얼들은 고가의 명품을 우버나 에어비앤비처럼 공유된다는 개념에 거부감이 없어 이런 추세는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본의 리서치 업체인 마이보이스 코무사가 약 천 명의 일본 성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명품 소유자가 전체 성인의 약 오 퍼센트 정도이며 고령층을 제외한 삼십 대 여성, 십, 이십 대 남성 순으로 나타납니다. 삼십 대 이하 연령층은 명품을 보유하는 것에서도 이전 세대와 차이를 보이는데 삼십 대 여성의 경우 중고 명품 샵에서 주로 재판매를 하고 있지만 점점 인터넷 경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재판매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단순히 돈이 된다 또는 flex하고 싶다 이런 욕망과 더불어서 환경보호에 기여한다는 좀 더 소비의 내재적인 특성이 중고명품 거래 시장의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는 걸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철학적인 측면이 작년 구찌가 리얼리얼과 파트너십을 체결한 배경이 된 게 아닐지 생각이 드네요. 네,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무섭게 성장하는 글로벌 그리고 국내 중고 명품 시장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비더시드가 준비한 이 주의 트렌드 리포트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콘텐츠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문의나 제의 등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더시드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